수입 매트리스 전문 매장 제이케이 수입 명품 매트리스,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동백죽전대로 오백이십칠 번 길 백 다시 사십삼 번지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제이케이 수입 매트리스는 유에스베드, 독일 매트리스, 이태리 매트리스 등을 판매하고 있는 수입 매트리스 전문 매장입니다. 또한 맞춤 매트리스 제작이 가능하며 희망하시는 타 해외 브랜드 제품들도 구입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입 브랜드 외에도 국내 매트리스의 구매 및 컨설팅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이케이 수입 매트리스는 이십여 년 동안 오직 매트리스 분야만을 전문적으로 컨설팅해오고 있습니다. 매트리스와 더불어 최근 유행하고 있는 원목 소재의 프레임, 패브릭 소재의 프레임, 가죽 프레임 등을 착한 가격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매장 방문이 부담스러운 고객분들을 위해 사전 방문 예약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컨설팅 예약을 신청하신 고객에 한해서만 고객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 보다 안전하고 상세한 컨설팅 케어가 가능합니다. 고객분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자신의 몸에 맞는지, 가격대가 합리적인지 판단 후에 구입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겠죠. 지금 침대 구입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제이케이 수입 매트리스에서 컨설팅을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가구 전문 리포터 병글이었습니다.